대구 동구는 치매 안전키트 지원 사업을 홍보하고 자원봉사자의 봉사정신을 고취하기 위해 11월 13일 효목동 동구 기억쉼터에서 잊지 말고 기억에 치매 안전키트 지원 자원봉사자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동구 치매안심센터는 12월 31일까지 신규 치매 환자 300명 가정을 대상으로 치매 전문 요원과 치매 파트너 자원봉사자가 함께 방문해 치매 안전키트 사용법을 안내하고 주거 환경 및 건강 상태를 파악해 사고 발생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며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 체계적인 맞춤형 사례 관리를 실시합니다.
사람들이 사회적 동물이라면서 모여서 뒤닥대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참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이 어려운데도 여러분들이 또 더 어려운 분들을 돕겠다고 이렇게 오늘 발대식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우리 36만 국민 전체를 대표해서 제가 대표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치매 안전키트는 욕실 바닥용 미끄럼 방지 스티커와 모서리 보호 패드, 손가락 보호 쿠션, 콘센트 안전 커버 등 총 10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치매 환자는 신경계의 변화로 반응 시간이 지연되고 인지 능력이 감소되어 사고에 취약하므로 동구는 이번 치매 안전키트 지원 자원봉사자 발대식과 함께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맞춤형 사례 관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